저희가 그 작은 하우스가 있어요. 밭 가운데에다가 이제 작은 하우스 하나 만들어 놓고, 이제 지난번에 상추, 아삭이 상추하고 또 저쪽 부분에는 제가 씨앗 받아서 심은 거 치마 흑상추를 심어 놨는데, 저쪽은 이제 아직 씨앗이 발아가 안 됐고, 요 아삭이 상추는 씨앗이 이제 발아가 나온 건 또 잘 나왔고, 또 제가 물을 안 줘서 안 나온 데는 또 듬성듬성 나왔어요. 그런데 이제 오늘은 왜 이 상추 이야기를 하냐면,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아삭이 흑상추라는 거를 알게 됐어요. 그래서 요거 씨앗을 나눔하시는 분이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양은 요거 아주 작지만은 저도 상추 씨앗 받아보면은 이거 씨앗 받기 채취하기 쉽지 않아요. 그래서 너무나도 감사한 마음으로 제가 꼭 갖고 싶었던 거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고랑을 상추와 상추 사이에 지금 또 뭐 거름 주고 따로 자리 만들기 시간이 안 돼서 상추와 상추 사이에다가 골을 켜놨어요. 이 골 켜놓은 곳에 아삭이 흑상추 요거 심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골 켜놓은 곳에 우선 이렇게 물을 이렇게 흠씬 이렇게 주고요. 내고랑이니까 이렇게 물을 흠씬 주고, 이 물이 땅으로 다 이렇게 배면 이렇게 구멍 뚫린 데는 이렇게 막아 주셔야 돼요. 저희가 지렁이가 많아서 그래. 이렇게 막아주고, 요거 상추 씨앗을 이렇게 듬성듬성 저는 뿌릴 거예요. 이거 많지 않게. 왜냐면 저도 이거 내년에 씨앗 받아야 되기 때문에 많지 않게 듬성듬성 이렇게 뿌려줄 거예요.
보이지도 않죠? 이제 조금 남긴 거는 저쪽에 하우스 안에 가을 감자 심은 게 있어요. 그거 캐면은, 수확하면은 그 자리에다가 심어갖고 그 자리에다가 그거 가을 감자 캐고 나서 그 자리에 심어서 씨앗 좀 받을 거예요. 요거는 제가 이제 솎아서 소금 상추 쌈 싸 먹어도 맛있고 그 겉절이 하면 굉장히 별미예요. 소금 상추 맛 아시나요? 저는 상추도 뭐 아바타 상추도 맛있다고 해서 다 먹어봤는데, 아바타 상추는 처음에는 먹을 때는 굉장히 맛있는데 상추가 커지면서 그렇게 제 입맛엔 맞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 입맛에 맞는 거는 요 아삭이 상추라서 제가 이거 아삭이 상추 소금으로 먹으려고 씨앗은 이렇게 많이 뿌렸거든요. 그런 다음에 상추 씨앗은 아주 요렇게 작기 때문에 요 부엽토 제가 쓰고 있는 게 있는데, 요 부엽토로 이렇게 솔솔솔솔 이렇게 덮어주면 씨앗 발아는 잘 돼요. 이게 쉽게 말하자면은 모종하는 것처럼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덮어주면 밑에 수분이 있고 위에 또 부드러운 게 있기 때문에 씨앗은 잘 나올 거예요. 아무래도 이제 추워지니까 좀 씨앗이 더디게 나오긴 나오지만 먹을 수 있어요, 겨울에. 이렇게 하면은 지금 노지에다가 심고 해 놓으시면은 그 비닐 씌워서 터널막 해갖고 비닐 씌워갖고 노지에도 뭐 조금만 그 뭐 요 정도 굉장히 작게만 해 놓으셔도 내년 봄에 걔들이 잘 커요. 내년 봄에 상추는 추위에 강하더라고요.
제가 작은 하우스가 없을 때 노지에다가 그렇게 터널로 해서 비닐로 해갖고 작은 곳에 시금치하고 상추 이렇게 해서 해놓으면은 초봄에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그때 뭐 삼겹이 싸서 먹어도 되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소개하는 거는 상추 심는 거 보여드렸고요. 또 상추는 아삭이 상추가 먹었을 때 아삭아삭하니 맛있더라고요. 근데 요 흑상추가 어떤 상추냐면은 아삭이 흑상추예요. 그래서 제가 요거 꼭 갖고 싶었던 거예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